자, 안녕하세요. 자, 자운연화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도화살, 홍염살, 연예인 사주, 무속인 사주 이런 거 많이 질문하셔서 제가 이제 요새는 또 도화살이 대세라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도화살하고 홍염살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도화살은 많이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홍염살이라는 거는 잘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도화살이라고 하는 거는 무의식적으로 내가 매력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 말이 왜 흘리고 다닌다 <laughs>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었죠? 그게 이제 도화살에 해당하는 거거든. 그러면 홍염살은 뭐냐? 제가 오늘 알기 쉽게 얘기해 드리려고 좀 이렇게 분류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도화살은 내가 무의식적으로 매력이 나오는 거고, 홍염살이라는 건 내가 의해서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홍염살이에요. 근데 비슷한 게 뭐냐면 도화살도 그렇고 홍염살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이성에 대한 그거를 자극시키는 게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려 있어요. 이 두 살들은. 자, 그럼 도화살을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도화살이라는 건 도화살도 그렇고 이제 홍염살도 그렇고 둘 다 이제 신살이라고 하는데, 자, 도화살은 우리 옛날 어르신들이 궁합을 보고 사주를 볼 때 여자가 도화살이 꼈다 그러면 며느리로 들이지를 않았어요. 새끼가 흐른다 그러죠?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쓰거든. 색정, 색욕. 그게 이제 도화살에 들어간 건데 홍염살에도 들어있어요. 들어있기는. 근데 도화살이 더 무서운 거지. 왜냐면 도화살은 나도 모르게 그게 나가는 거거든. 내가 그냥 하는 말 끝에, 내가 그냥 하는 행동 끝에, 손 끝에 그게 나가는 게 도화살이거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홍염살보다는 도화살이 더 무섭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도화살 같은 경우에는 이어받는 경우도 있어요. 부모, 사주 이렇게 이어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도화살이 좀 무섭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도화살은 어떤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clears throat> 이런 분들은 주변을 별로 신경을 안 써요. 내 매력 발산에 충실한 거거든요. 내 만족도. 그래서 이성이 접근을 해도 접근하기가 힘든 살이 도화살이에요. 나는 뽐내고 있지만 네가 나를 탐하기는 힘들 것이다. 이게 도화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분들은 과도한 성욕을 가지고 있어요.
잠잠했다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쑥 튀어나오는 그 성욕, 이게 도화살을 가지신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사주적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좀 알아들으시기가 조금 힘든데, 태어난 연을 봅니다. 원숭이, 쥐띠, 용띠, 이 띠들에 유가 있으면 도화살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인, 오, 술, 범, 말, 개에는 묘가 들어있으면 도화살이 들어가고, 사유, 축에 오가 들어있으면 도화살이 들어가는 거고, 해묘미에 자가 들어가 있으면 도화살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laughs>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난시로 보시면 좀 이야기 알아듣기가 편하실 거예요. 내가 원숭이 띠인데 유시에 태어났어? 이러면 도화살을 보시면 돼요. 좀 알아듣으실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도화살은 음기가 강해요. 자체가. 서방을 말아먹었네. 잡아먹었네. 우리 그런 말 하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며느리 드릴 때 안 된다. 서방 잡아먹는다. 그게 1차적으로 도화살이에요. 근데 요새는 또 세월이 그렇지가 않아. 요새는 도화살을 또 살려. 그렇죠? 왜? 내 끼, 내 매력, 내 능력 이게 있어요. 요새는 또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돼가서 옛날에는 도화살만 있어도 구태했어요. 도화살 없애려고. 요새는 이 도화살을 살리려고 구태. 웃기는 세월이긴 한데, 자, 여러분들이 도화살을 있는 친구들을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남자가 안 붙어. 근데 쟤는 가만히만 있어도 남자가 붙어. 그래서 도화살 있는 친구들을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화살 성형을 한다던가 도화살 메이크업을 한다던가 그런 거를 하시는데, 제가 성형을 하시거나 메이크업을 하실 때 도화살을 약간 보강을 <laughs> 하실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과 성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메이크업을 하실 때는 눈가를 촉촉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쌍꺼풀을 도화살은 크게 그리지 않습니다. 얇게 그려요. 이게 양귀비 같은 이렇게 그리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런 식으로. 스모키 같이 너무 이렇게 두껍게 그리는 거 말고 약간 이렇게 날렵하게 그리시는 게 좋고, 자, 그리고 눈은 이렇게 아주 고양이 이게 초롱초롱한 눈이 아니에요. 약간 가로 쪽으로 요렇게 좀 뻗어 나가셔야 되니까 메이크업 하실 때는 약간 요렇게, 우리 왜 패션 모델들 보면 쌍꺼풀 없고 약간 이렇게 그런 눈들 있죠. 예, 약간 그런 식으로 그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조금 포인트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형할 때 보면 앞트임을 하죠. 그런 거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 앞에를 살짝 이렇게. 근데 그게 요새는 메이크업으로도 되더라고요. 앞트임 있어 보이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자, 그리고 속눈썹이 풍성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좀 속눈썹이 없으신 분들은 요새는 시술도 많이 하시고 붙이는 것도 좋으니까 항상 속눈썹을 풍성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눈꼬리는 올라가시는 게 아닙니다. 약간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고양이 눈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약간 내려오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애교살이라고 그러잖아요. 성형하실 때 애교살을 넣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메이크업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애교살을 좀 넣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코끝은 동그래야 돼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뾰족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성형하실 때 여기를 뾰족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약간 뭉툭, 약간 둥글 그렇게 하셨는데, 여기는 콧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날렵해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입술은 여러분들이 성형을 하시거나 메이크업을 하실 때는 아랫입술이 두툼해야 돼요. 윗입술이 얇아야 되고, 자, 그리고 볼에는 약간 홍조가 있어야 되고, 이게 메이크업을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는 거를 들어보시면 성형이나 메이크업을 얘기한 걸 들어보면 영화에 보면은 새끼 쭉 많은 여자들이 나오잖아요. 왜? 그거예요. 별다른 게 없어. 다만 눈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눈 말고 약간 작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게 도화살을 부르는 얼굴이고 도화살을 이제 부르는 그건데, 옛날에는 이 화장법이 기생 화장법이에요. 여러분 사극 한번 보세요. 사극. 사극에 보면은 다 요런 화장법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게 도화살을 부르는 사주고, 자, 도화살이 굉장히 충만한 사주는 자오묘유, 쥐, 말, 토끼, 닭, 이게 네 개가 다 있으면 최고예요. <laughs> 그게 도화살이 최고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정말 도화살을 죽여서 굿을 하네 뭐를 하네 이러지만 요새는 안 합니다. 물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결혼을 여러 번 하게 되고, 내가 일부종사를 못하게 되고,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한 여자한테 만족을 못하고, 남자도 도화살이 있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한 사람한테 만족을 못하고 계속 상대방을 바꾸게 되고 안정을 못하고 이래서 죽이기는 해요. 하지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연예인들 있죠. 이런 분들은 죽이지 않아요. <laughs> 이런 분들은 만인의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 빛나야 되잖아. 나를 뽐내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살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홍염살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앞에서 도화살은 그랬어요. 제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매력. 자, 이거는 내가 의지에 의해서 나오는 매력이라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자, 홍염살은 자기 자체가 화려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자기 자체를 꾸미는 거를 좋아해서 예술가들이 좀 많아요. 연예인도 있겠죠. 연예인이나 디자이너들과 이런 거. 나만의 세계를 뽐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홍염살이 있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취하는 거에 대한만 좀 갈망이 많아요. 취하는 거. 그러니까 그 다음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책임감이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내 만족도가 되게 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에게 이렇게 막 나를 어필하자고 하는 그런 게 굉장히 세거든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필이 아니라. 이해가 가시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는지 상당히 많이를 신경 써요. 이런 홍염살들은. 그래서 언행에 조금 조심을 하죠. 겉다르고 속다를 수가 <laughs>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고 싶지만 여기서 나가는 건 다르게 나간다라는 얘기예요. 홍염살. 근데 이 사주를 놓고 보면 도화살이 많아요? 홍염살이 많아요? 라고 보면 도화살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 비중을 놓고 보자면. 자, 그러면 홍염살들은 좀 외모가 좀 좋은 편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옛날에 한량이라 그러죠. 기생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홍염살들이 기본적으로 그런 게 좀 깔려 있어요. 노는 거 좀 좋아하고 풍류를 좋아하고 주색을 좋아하고 그런 홍염살들이 좀 깔려 있는데, 자, 홍염살들은 정해져 있어요. 자, 태어난 일에 들어 있습니다. 날, 내가 태어난 날, 갑오일, 병인, 정미, 무진, 경술, 신유, 임자. 요때 태어난 날들이 홍염살이에요. 그러면 자, 설명을 드릴게요. 갑오일은 뭐냐? 꽃이 폈다라 그래요. 꽃이 피면 꺾으려 그러죠. 그래서 새끼가 흐른다 얘기를 하고, 병인은 태양이 비치면 아름답죠. 그 붉음, 거기에 또 사람들이 빠져들죠. 그래서 또 그 새끼가 흐른다 그러고, 자, 정미는 강렬함이 나오는 거예요. 강렬함. 그거에 또 사람들이 끌리는 거고. 자, 무진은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가끔 산에 가면 확 산에 안개하고 확 이렇게 어우러져서 멋있는 광경이 있잖아. 그걸 보면 우리가 멋있어. 그냥 가진 않잖아요. 그죠? 멋있다. 한마디라도 하죠. 그런 걸 풍겨내는 그게 무진일이에요. 무진이고, 그다음에 경술을 보면 경술하면 맹렬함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또 빠져들게 돼 있고, 그다음에 신유는 자, 눈부심이 있어요. 보석 같은 눈부심. 그래서 거기에 빠져들고, 임자생들은 강한 성욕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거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근데 자, 도화살은 약간 그 홍염살하고 도화살하고 약간 다른 게 뭐냐면, 홍염살은요, 이 우리가 옛날부터 그런 어떠한 그 평균치를 보자면 사생아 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아빠 없는 그런 식으로. 그리고 또 허영심이 좀 있는 그런 살이거든요. 홍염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도화살이 좋냐 홍염살이 좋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그래도 홍염살보다 도화살이 낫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차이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세상에 살아가려면 제가 봤을 때 홍염살보다는 도화살이 요즘에 세상 살아가는데 훨씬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여러분들이 살면서 당한 거, 살면서 맞은 살 이런 거는 해결이 돼요. 근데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난 살, 그거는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 살들은 우리가 살들이 수많은 살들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태어날 때 뭐 도화살, 홍염살 갖고 태어났어. 이거는 저희가 구슬 100번 해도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까 삼재처럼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재처럼 그 빈도, 데미지를 줄여주는 거지 그 아예 살을 없애주는 거는 아니에요. 타고난 살은 다스려주는 거지 없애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없애줄 수 있는 살들은 뭐 상문살, 여러분들 흔히 아는 상문살, 뭐 그런 건 없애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없애줄 수는 없지만 다스려주는 거야. 왜? 본인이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에 맞게 우리가 그걸 다스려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도화살이 그렇게 뭐 나쁜 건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뭐 일반인들이 도화살이 있으면 아, 나는 왜 이럴까요? 뭐 밤만 되면 뭐 밤이슬을 하이에나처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연예인들은 도화살 필요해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우리 사는 세상이 그렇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남들 시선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고선 못 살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도화살은 조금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남자한테 이성도 끓고. 아, 제가 한 가지 빼뜨린 게 있는데, 도화살 같은 경우에는 자, 이성한테도 동성한테도 관심을 받아요. 이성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도화살이 있어. 그러면 이제 남자가 저한테 관심을 보이겠죠. 근데 도화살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막론해요. 이성과 동성을 막론해. 모든 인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홍염살은 자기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도화살하고 홍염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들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시키면 요 정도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홍염살하고 도화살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까지 얘기를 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로 제가 또 얘기를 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